되게 귀여운데?
아, 안쪽이 꺼져. 여긴 내 구역이야.
예?
야, 왜 이렇게 toxic해?
새끼는 A에 이미 두 명 있는데 이 새끼는. 꺼져.
아, 내가 먼저 왔는데.
야, 근데 따누가 제일 먼저 A 도착했는데.
코치님 뭐라 해주세요.
코치님.
코치님.
나는 이러니까 아까 나가려고 했지.
연막 투하.
아니.
와, 3명.
개 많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어.
오케이.
와.
이거는
아, 이거 A 내가 있었으면은 막았는데. 아, 가라 해가지고.
저쪽 킬조이가 뭐랄지 다 알고.
와, 짜누 앙탈 지린다. 짜누 털기 지린다. 털기.
야, 목에 뭐가 잔뜩 꼈는데.
아, 진짜. 아, 나 옆에 얘도 막았는데.
목에 뭐가 잔뜩 꼈어. 뭐가 낀
뭐야, 짜누, 뭐야,
어, 진짜.
거야?
짜누 목에 빅맥이야 뭐야?
아! 아, 안쪽이 꺼져!
또 가래.
<laughs> 아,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 또 A 올 것 같아. 또 A 올 것 같아. A, A!
아, 또 A다. 아, 또
아, A, 아, A 좀
A야!
A야.
막아봐 그러면.
아, 내가 오라, A 오라 했잖아!
온다 메인에서.
아, 110, 110.
잡았고, 잡았고.
스파이크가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나 헤븐에서 뛰어내릴게.
메인 나이스.
나!
오, 쉣!
하!
나 오늘 헤드샷 지리는데?
Oh my god. 오, 나 오늘 지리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그 정도 아니야. 그 정도 아니야.
나 헤드샷 지리는데?
아, 진짜 A 뭐, 아, A 처음부터 있었으면 무결점인데.
야, 근데 왜 나 총이 없는데?
Sheriff 줄게, Sheriff.
나 있는데?
응?
뭐야?
총 있네.
아니, 긴총.
그니까 있네.
잘
응아 왜?
안쪽이 내놔, 이 새끼야!
먹었어야지 그러면.
나 지금 빵원인 거 안 보여.
<laughs>
<laughs> 미안하다.
따누가 내 돈 내서 간 건데.
연막 투하.
야, A 아니다. 안주가 그거 나 줘봐.
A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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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야.
백업 가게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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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가 A가 아니야. A에 다 보였는데.
아, 실평 총 내놔!
나이. 내 돈이야, 이 새끼야!
짜누 불쌍해.
아니.
짜누야, 내 시체에 총 있어, 짜누야.
제발!
죽었네?
나는 나라 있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가 왜 계속 뒤돌아 얘네. 아.
아, 빠졌다.
아, 머뚱이 흐름 못 읽는 거 봐.
아. 아니, 흐름 못 읽는 게 아니고 다 어디 갔어?
스파이크 설치.
하늘나라에.
어더라.
이거 뒤지는 흐름이잖아.
비켜주시고.
빨리 안 뒤져?
우린 여기서 지켜보고 있어.
예.
<laughs>
오?
방해하지 말라고!
아, 진짜.
왜?
방해하지 말라고!
마마님, 여긴 하늘나라야, 마마님.
싫네?
아, 이렇게 세이브 하던가. 뭐 느린데 달팽이야 뭐야.
느끼지기.
아니, 상대가 잘한다.
세이브하지.
녀석들로 날 충전하는데.
진짜 어이가 없네! <laughs> 먼저 죽지 말든가, 이 자식들아! 먼저 죽어놓고,
총 안 나오잖아. 아, 나오네.
죽어놓고, 죽어놓고.